네, 안녕하세요. 재영군입니다. 이번 영상은 SD건담 지 제네레이션 이터널 일괄 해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정하는 방법하고 이런 거 좀 알려드리려고 들어왔습니다. 예전에 이제 올린 영상 중에 상점 들어가셔갖고 G상점 들어가시면 여기서 이제 뭐 에스에스알 유닛 한 개 돌파 재료랑 무장 강화 파츠 요거 얻기 위해서 좀 볼 작업, 볼을 좀 계속해서 생산해 갖고 파는 그런 작업들을 하면 좀 도움이 된다, 요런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런데 해제가 저도 이제 몰랐었는데 예전에는 일일이 했거든요. 근데 강화 들어가셔갖고 여기 해체 누르시면 해체 가능한 기체들을 이렇게 일일이 이렇게 눌러갖고 해체를 했었거든요. 근데 굉장히 번거로웠어요. 근데 자동 해체하는 방법이 있어요. 왼쪽 밑에 보면 자동 해체하는 방법이 있어갖고 그것 좀 알려드릴게요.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저도 최근에 알았어요. 예, 여러분들이 <laughs> 남겨주시는 댓글 보고서 저도 몰랐던 거 아는 경우들이 많아갖고, 예, 제가 모르는 거 있으면 좀 남겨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도 게임을 엄청 뭐 제가 잘해갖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하고 비슷한 정도 게임을 좋아하는 이제 그런 <laughs> 예, 축이라서, 예, 모르는 것들은 여러분이 알려주시면 저도 이제 도움받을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설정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자동 해체를 할 기체를 설정을 미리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뭐 볼 같은 경우에는 N, 예, 노멀 등급이니까 노멀 체크해 주시고, 여기서 획득처에서 뭐 개발 유닛 할 것이냐, 유닛 보급 획득한 유닛을 할 것이냐, 기타 넣을 것이냐 이런 거 있는데, 그래서 개발 안 해도 되는데 그냥 개발로 하시고, 볼 처음에 이제 육십 일씩이나 볼을 개발하면 레벨 일로 등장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레벨 일 한정으로 결정을 해갖고 요 자동 해체를 누르시잖아요. 그러면 요 설정에 맞는 기체들이 나와요. 한 번에 백 개씩 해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체 설정한 거를 그 세팅을 해주시고 해체 실행을 하시면 한 번에 백 개 정도를, 백 개를 팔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여기서 또 자동 해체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좀 해체할 때 쉽게 하실 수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게 실수로 날려버리는 일을 좀 줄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좀 편하게 하시려면 자동 해체 설정을 하신 다음에 여기 자동 해체 하셔갖고, 어, 파시는 게 좀 더 좀 효과적으로 팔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서 여러분한테 알려드렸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이번 영상은 뭐 짧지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